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요, 시편 백십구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 읽는 하루가 되시고 특별히 오늘은 육이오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육이오는 북한이 남한을, 우리 대한민국을 침범하여 일으킨 전쟁의 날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부인하기도 하고 육이오인데도 불구하고 반일 이야기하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 있죠. 반일 이야기할 때는 뭐 삼일절이나 팔일오 이럴 때 이야기해야지 육이오 때 반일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북한이 남한을 침범하여서 남한의 많은 피해가, 많은 사상이 일어난 그런 어려운 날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끝나고 오늘에 이르게 되었는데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하며 또 그것이 과거에 마쳐졌고 또 그 이후에 정말 아무것도 없는 땅 혹은 그 이하에 있는 아주 처절한 땅에서 오늘 같은 대한민국이 있게 하심을 감사하는 그런 날이 오늘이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감사하며 기도하며 사는 오늘이 되십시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 백십구 편 육십칠 절 그리고 칠십일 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백십구 편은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특별히 칠에서 십육 절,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이 부분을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인데요. 오늘 말씀 읽을 때는요, 그 구절이 아니라 육십칠 절과 칠십일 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다라고 하죠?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이렇게 말해요. 고난 당하는 것 안 좋죠. <laughs> 너무너무 안 좋죠. 그런데 고난 당해서 당한 후에 주의 말씀을 지킬 수 있다면 고난 당한 것 좋습니까? 좋지 않습니까? 고난 당하기 전에는 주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그릇 잘못 행했습니다. 이렇게 평생 고난 없이 사는 게 낫습니까? 고난 받고 말씀 가운데 사는 것이 낫습니까?
후자죠. 후자입니다. 칠십일 절을 보세요. 고난당한 것이 뭐라고 하죠? 내게 유익이다. 내가 이로 인해서요, 주의 율례를, 말씀을 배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복입니다. 이로써 내가 말씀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더욱 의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운 일을 겪고 있다면 그 어려움, 내가 더 좋아지는 그 길로 가는 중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불평, 불만 하기보다는 감사한 성도가 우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